음, 저주받은 토탄 떴다. 다발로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저주받은 토탄. 아래쪽에 있는 경우도 있구나. 음. 토탄을 제가 많이 안 해봐가지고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clears throat> 몰랐네요. 예, 그러면은 건드리고 나서 여기로 내려가서 사냥을 할까?
지금은 안 돼.
여기서 쳐올까 그냥?
내 두려움이 보인다.
백 마리. 음, 다발이 답이긴 하네. 음, 그죠? 녹이니까는 계속 나오네. 음,
조금만 더.
삼백오십 마리, 사백 마리, 사백오십 마리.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클리어? 아, 결국에는 토탄으로 그냥 깼네. 음, 음, 요거 세팅 공유 드리겠습니다. 다발로 일단 했어요. 공포를 아까 한번 했는데 공포가 클리어가 안 돼가지고 다발로 세팅해가지고 클리어를 했습니다. 스킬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집중, 무기고, 격려, 분기충전, 박쥐동요, 이중도약, 기민함 약자도태, 전술적 우위, 추격, 카나이함은 새벽, 잉걸불 외투, 왕실건의 반지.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고, 바람살은 만국궁 옵션 붙어있는 걸로 세팅을 했고요. 크림슨 이 세트하고 다발 오 세트, 부정 세트 오 세트 이렇게 적용을 했고, 전설보석은 지금 레벨이 영입니다. 이십오까지 올리면은 아래쪽에 있는 적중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일 초 동안 기절시킴, 이게 발동이 되기 때문에 이십오 레벨이 안 돼도 활용이 가능했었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정예괴물 무리를 처치한 후 삼십 초 동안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영 레벨이라도 발동이 되고, 아래쪽에 있는 옵션이 이십오 레벨 이상 됐을 때 발동이 되는 거라서 위에 있는 것만 적용을 해서 활용을 했고요. 그러니까 다발 세트의 망자의 유산, 다발 세트 그 피해 증가시켜주는 거, 바람살, 다발 피해 증가시켜주는 거, 그리고 갑옷이랑 이제 망자의 유산의 보조 속성에서 최대 절제를 챙겨줘야 절제가 높으면 높을수록 피해 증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절제 일당 천칠백 퍼센트 피해 증가가 있는 겁니다. 부정 세트 육 세트 효과 그거 때문에 쓴 거고, 그리고 전투 준비 같은 경우에도 최대 절제를 이십으로 올려주죠. 그렇기 때문에 세팅해 주시면은 훨씬 더 강력해지는 겁니다. 만 칠천 퍼센트, 삼만 사천 퍼센트 올려주는 거네요. 이거 이십 때문에 천칠백 퍼센트, 삼만 사천 퍼센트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여기 모퉁이에서 사용하고 그냥, 예, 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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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주니까 되네요. 그리고 카나이함에 여기 인걸물 외투 사용해가지고 화염 주문들의 자원 소모량 감소, 이것 때문에 훨씬 더 다발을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거고, 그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음.